자연과 전통문화, 현대적 상업 문화가 어우러진 일본 후쿠오카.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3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텐진미나미역 출구에서 도보로 10분 이내 1층에 세븐일레븐이 있고 가까운 곳에 24시 우동집도 있으며 다이마루 백화점과 텐진지하상가도 가까워서 쇼핑이나 식사하기 편리한 위치. 연식이 좀 있지만 다른 일본 호텔에 비해 비교적 넓은 객실. 짐보관을 체크인 전에도 체크아웃에도 할 수 있고 친절한 서비스로 호평받은 숙소. 위치, 가격, 서비스 모두 완벽한 가성비 호텔로 추천. 텐진지하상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텐진역 바로 인근으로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 근처에 먹거리가 많아서 식사하기 편리. 프론트 뒤편에 전자레인지, 정수기, 제빙기 등 구비, 어메니티를 자유롭게 챙길 수 있으며 조금 아담하지만 깔끔하고 깨끗한 객실. 한국인 스태프분이 있어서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곳. 모든 직원분이 매우 친절해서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으로 충전하고 후쿠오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가성비 4성급 호텔. 텐진역까지 도보로 10분 거리. 번화가와 가깝지만 시끄럽지 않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1층에 큰 편의점이 있으며 마트, 드럭스토어, 백화점까지 가까워서 접근성 최고. 18평의 넉넉하고 쾌적한 객실. 1층 휴게실에 무료로 커피머신을 이용할 수 있으며 짐 보관 서비스와 친절한 직원 서비스까지 완벽한 여행의 가성비 좋은 호텔로 추천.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